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경남 밀양시 청도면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도로 상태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면에 있는 이 땅은요, 앞쪽에 지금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이곳을 통해서 시멘트 포장로를 통해서 지금 진입하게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의 땅입니다. 이 땅은 아주 양지 바른 곳에 있는 땅이고요. <clears throat> 땅 자체도 아주 반듯하게 모양이 좋게 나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천천히 이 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땅은 지목이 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에 이쪽에는 마늘이 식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폐목들이 놓여져 있는 저곳까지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땅의 면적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용도지역상으로서는 아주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도로 조건도 아주 좋습니다. 면적은 약 이백사십사 평 정도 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요쪽에 지금 우수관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구가 하나 형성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건축을 하신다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 없이 건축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또한 지적도상 지금 앞쪽에 이 땅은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 사용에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상태는 뭐 최상급은 아니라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도 그렇게 뭐 나쁜 것은 아닙니다. 지금 경계선은 지금 이쪽에 경계선이 저 안쪽까지 지금 돼 있고요. 그리고 저쪽 뒤쪽에 보시면 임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 임야를 앞쪽에 있는 땅 경계선이 저기 언덕이 있거든요. 앞쪽 언덕, 제일 앞쪽에 있는 언덕을 경계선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적도상 도로를 따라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은 대체적으로 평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토질도 아주 양호하고 좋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걸어가는 이곳은 지적도상 도로이고 구가 하나 흘러내리고, 그리고 땅의 모양도 반듯하고 토질도 좋고 일조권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소액 투자로서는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쯤에, 이쯤에 주택을 하나 짓든지, 그리고 이쪽으로는 텃밭을 조금 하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무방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쪽이라 이쪽 편으로 보시면 임야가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경치는 뭐 그런대로 잘 나오고요. 그리고 공기도 그런대로 괜찮은 곳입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 언덕이 안에 요렇게 형성되어 있죠. 그죠? 저기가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서 경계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이 작물이 식재되어 있는 요 경계선 보이시죠? 그죠? 여기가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땅은 대체적으로 뭐 좋습니다. 그리고 도로 상태도 뭐 이 정도 같으면 양호한 편이고, 그리고 땅의 모양도 이 정도 같으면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금액 자체가 아주 소액의 금액이기 때문에 이곳은 텃밭 용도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주 작은 시골 주택을 하나 지어서 생활하셔도 되고, 아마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접근성은 아주 좋을 겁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이곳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지리적으로 조건들은 괜찮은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작물 심겨져 있는 곳과 이곳이 약간 분할되어 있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지금 뭐 주인분이 여기다가 뭐 하우스를 하나 지으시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쪽은 토지가, 토질이 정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사실은 이런 곳에 집을 지을 때 그냥 평탄 작업만 좀 하고 바로 건축을 하셔도 됩니다. 땅 상태는 평평하고 뭐 더 이상 정리하고 할 필요는 없지 싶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산 뒤쪽으로 산을 이렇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산을 등지고 있는 그 형태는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땅은 동네하고도 연접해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폐수 시설이라든지 그리고 상수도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 넣을 때도 아주 편리하게 잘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 인근으로는 주택들이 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집 짓고 하는 데는 어렵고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텃밭 용도로 활용하시면 집을 지을 필요 없이 저쪽에 컨테이너를 하나 갖다 놨고 그렇게 생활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평수가 이백사십사 평이나 되기 때문에 텃밭 용도로 하면 충분히 뭐 하고도 남습니다. 그리고 혼자 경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채소나 작물들을 식재해서 운영을 하셔도 무방한 그런 상태입니다. 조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포장이 안 돼 있는데요. 그거는 의미가 없지 싶습니다. 포장이 안 돼 있어도 얼마든지 내가 이 포장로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장은 그렇게 의미가 없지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땅의 경계선이 저쪽 편을 해가지고 이렇게 경계선 대책을 표시가 나죠. 그죠? 그리고 땅의 모양도 어느 정도 표시가 날 겁니다. 그리고 이 땅은 이쪽 편으로 도로면을 전체적으로 한 면을 전체적으로 넓게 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도로 활용 가치도 얼마든지 되고요. 그리고 바로 내 땅에서 저 차량이 바로 진입하도록 되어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다시 한번 이 땅에 대한 사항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소재지는 경남 밀양시 청도면에 있는 그런 땅이고요. 지금 이 땅은 도로 상태가 어떻냐면 정면에 보시면 아스콘 포장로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아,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과 이쪽 부분, 그리고 앞쪽 내 땅 앞으로 지나가는 저 길이 지적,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로와 접해져 있는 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은 지금 지목이 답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으로 이용 중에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용도지역상으로서는 가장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적은 약 이백사십사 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땅의 모양이 좋고 허실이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사십사 평이라도 여러 용도로 활용 가치가 있는 그런 땅입니다. 이 땅의 매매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이곳은 사실은 주변에 있는 절대 농지보다 더 헐게 매매가 되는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십시오. 주변 시세 절대 농지가 평당 이십만 원 이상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곳은 지금 급매성으로 나와 있는 땅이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가격 조절은 제가 장담을 못합니다. 그렇지만 보고 마음에 드시면 제가 가격 조절을 주인분에게 한번 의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 궁금한 거, 궁금한 점이 계시면 전화를 주시고요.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전화 많이 주시고요. 주말에도 현장 상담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번에 조금 더 좋은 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